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. 한화솔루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분들 너무나도 고생들 많으셨어요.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의 흔들림이 좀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와줬고요. 이 와중에 한화솔루션 악재 리포트가 나와주면서 갭하락을 좀 해줬으나 그래도 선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오늘 그 악재 리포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너무하죠. 이때다 싶어가지고 목표가 계속 낮춘 리포트 내는 거 좀 도의적이지 않은 행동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같이 보도록 할 거고, 여러분들 허브경제TV 다음 주부터 뭐 하고 있죠? 저희 통장 탈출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허브경제TV의 이러한 혜택들을 받아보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고, 링크 누르신 다음 무료정보 신청 누르시고 깔끔하게 이 <clears throat> 한화솔루션 보고 왔습니다 정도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러한 혜택들을 다 받아보시고 하시면 아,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느끼실 수 있으시지 않으실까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목표가 하향 리포트를 볼 건데 18%를 하향 조정을 시켜버렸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종합 에너지 솔루션 업체로 거듭나고 있고, 뭐 핵심이 될 미국 태양광 에너지의 이제 value chain을 구축을 해나가고 있다. 뭐 그런 키워드에 대해서 언급은 해주는데 사실 목표가는 낮춰버렸죠. 근데 이제 결국 그 목표가 하향에 대한 리포트는 너무나도 명확하기는 해요. 이 기본 베이스가 뭐 중국산 태양광 관련된 이슈도 있고, 사실 뭐 유가 관련된 이슈도 있고, 주가도 계속 빠지다 보니까 이 증권사 애들은 특히 이 주가가 빠질 때 의도적으로 조금 내는 게 있어요. 왜냐하면 이때가 아니면 목표가 하향 리포트를 잘 못 내요. 왜냐면 얘네들이 낸 리포트 중에서 혹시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십니까? 뭐 매수를 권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없죠. 근데 그게 또 왜 그러냐면 이 메이저들 입장에서는 그런 리포트를 내버리게 되면 사실 그러다가 주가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 신뢰도 잃어버리고 욕도 먹고 난리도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리포트는 다 매수 리포트가 나와줘요. 근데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에는 지금에서 목표가를 하향 조정을 해도 이렇게 괜찮게 이제 컴플레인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목표가 하향 리포트를 지금 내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막 나와주는 이러한 리포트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 걱정하시고 혹은 그러실 이유와 근거는 전혀 없어 보여요. 왜 그러냐면 애초에 나와줬었어야 되는 리포트를 이들이 눈치를 보다가 이제서야 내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아셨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그 정도까지 체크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워낙 이게 그냥 이 구조예요. 이 주식시장이라는 구조 자체가 특히 증권사 입장에서는 주식시장의 구조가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이러한 상황을 겪는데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예견되어 있었던 일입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. 그리고 매도 미리 먼저 맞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렸죠. 주가 올라갈 때 이런 거 나와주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와줄까요? 여러분 폭락합니다. 그냥 작살나요. 그냥. 예. 실제로 그냥 작살 나버립니다. 근데 이게 워낙 많이 빠지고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어줬기 때문에 이런 리포트가 나와줘도 이 정도로 버티는 거지 않습니까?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버티는 게. 왜? 18%를 하락을 시켜도 주가는 반응을 해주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좋습니다. 뭐 여튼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나와줘도 우리 주주분들 요즘에 아, 또냐? 이러고 넘어가실 것 같은데 그래도 체크를 해야 될 건 체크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정도까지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 반영되고 있습니다. 이 약재들. 이제는 언제 바닥을 잡아주냐의 싸움인데 그런 부분은 우리 쭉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들 많으셨고요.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허브경제TV 다음 주부터는 또 이러한 통장 탈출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묶인 포트폴리오 있으시면 꼭 도움 받아보시고요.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. 포트폴리오에 대한 대응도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교육 자료도 받아보시고 무료 종목으로 수익도 내보시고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최대한 여러분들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시는 방식은 아주 간단해요. 댓글 보시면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 한화솔루션 보고 왔습니다 정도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